예, 안녕하세요. 고재형입니다. 어, 오늘은 볼펜광 고재형이라는 네, 이름으로 해가지고 이제 볼펜 리뷰를 할 겁니다. 볼펜 리뷰. 자, 이게 무엇이냐. 이 모나미거든요. 우리 모나미 다 아시잖아요. 우리 뭐 그 저 그냥 우리 어린 시절 볼펜을 책임지던, 오늘 백화점을 제가 오늘 한번 싹 갔다 왔는데 가니까는 무슨 나의 시선을 단문에 사로잡는 놈이 있었습니다. 이게, 이게 지금 무엇이냐 했더니 이 모나미 볼펜이거든요. 이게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일단은 약간 스팸 맨키로 빼야 되겠네요. 이거 이렇게 스팸 맨키로 이렇게 좀 치면은 씨발 나와 나 마. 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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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딱 반짝이죠. 지금 막 다 반사 반사 되는 거 보이죠? 지금 막 네. 네, 여기 보면은 지금 여기, 여기 푸시, 에, 아, 그 P U S S 뭐 그런 거 아니고요. P U S H로 푸시라고 적혀 있네요. 푸시 딱. 자, 푸시를 했더니 짜란. 자, 이 보시면요, 우리 그 어린 시절 책임지던 그 볼펜 있잖아요. 그거랑 똑같은 색인데 은색이란 말입니다. 이 보시면은요, 각인도 했습니다. 각인, 각인 보이죠? 제 이름을 한자로 적은 건데 아주 괜찮습니다. 이 녀석. 이제 이 녀석이 지문 자국이 조금 많이 남는다. 그래서 뭐 안경 닦기를 필히 지참을 하고 다녀야만이 이 녀석을 깔끔하게 쓸 수 있지 않나. 어, 굉장히 스무스하게 나가는 부분. 이거 오만 원입니다. 오만 원. 여러분들 오만 원. 각인 포함 오만 이천 원. 굉장히 비싼 녀석인데 값어치 합니다. 때깔이 미쳤어요. 이게.